제가 딴 데로
장마비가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오늘 내일 장목수님 모레까지 비 온다 그랬나? 오늘 내일인가?
예, 예.
예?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여기가 청평 검문소?
그렇게 검문소, 검문소.
예, 청평 검문소 곰탕집 마당에 보니까 나 우리 곰탕 지금 먹는데 누가 와서 저기 정자가 얼마냐고 그러길래 이거 목수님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
샘플로 만들어 놓은 거죠?
예, 센터로.
아, 여기서 구입한 게 아니고 홍보 효과를 내기 위해서 여기다가 목수님이 일단 자리를 받으셔서 잠시 놓으신 거네.
예, 센터. 그렇지.
그러면 여기도 좋고 목수님도 홍보가 돼서 좋고, 그죠?
음, 그렇지.
전화가 이거 보고 자주 오던가요? 이거 얼마나 됐어요 이거?
한, 한 달?
한 달밖에 안 됐어요?
받은 지는 한 달.
아, 야, 저 위에 보니까 지붕을 아주 재밌게 했네.
그전에,
저 지붕. 저 위에 올라간 게 뭐예요?
저기 낙엽성 나무, 간단한 예,
낙엽성 나무. 밑에 저기 비 안 새게 시트 깔고 위에 나무를 갖다가 두 겹을 엇갈리게 해서 고를 만들었네, 그죠?
예. 그렇지. 음.
아, 이거 지금 몇 평이나 돼요?
6평에서 조금 안 돼. 한 5평 반.
5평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커?
예.
이야, 이거 뭐 여름에는 끝내주겠네. 안에 그냥 모기장만, 그냥 옛날 모기장만 갖다 놓으면 그래도 여름 한낮에 이런 데서 자려면 모기장 있어야 돼. 야, 이게 잘 만들었네요.
모기장 있어야
요거 최소 비용이 얼마나 들어요? 한 1,500 이상 들어요?
최저 비용이 1,500원.
최저 비용이 1,500 정도? 더 들죠? 1,500보다는 더 들지?
근데 지붕을 기와로 올리게 되면 좀 더 든다고 봐요.
아이, 이걸 뭘 기와를 올려. 재밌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걸로 내가 한번
아, 시범적으로 해본 거, 이거를?
시험해보고. 그렇게 지붕을 시범적으로 해봐.
지붕을. 난 지붕이 마음에 드는데, 아주. 이야, 근데 이거 뒤틀리지 않을까요?
틀려도 관계없어.
아, 모양이.
이렇게 모양이나 내용이
아, 나는 뒤틀리면 안 되는데. 일반 사람들은 뒤틀리면 뭐 불량이라고 그러지.
이게 지붕은 뭐 비만 안 써도
예, 그렇게 그냥.
그래가지고 또 뭐 하면은 위에다 바꿔 올리면 돼.
그래도 뭔가 좀, 예,
이제 바꿔
예, 예.
되는 거야. 그런데 싱글에 비해서는 거가 가격이 한 배는 가격이라.
아, 싱글을 올리려면
싱글에 비해서는 한 배가 더.
뭘 하면, 아, 이게?
예, 가격이.
아, 싱글에 비해서. 그래서 나무값이 있으니까. 수고비도 있고. 그럼 이게 싱글보다 더 비싸다고?
그렇게 비싸게 나오고.
아니,
싱글이 제일 싸.
싱글이 제일 싸요? 야, 이거 재밌다, 이거. 가만 써봐. 좀 안을 볼까? 야! 아, 자.
아, 9,000원. 머리 9,000원
아, 이거 아주 여기 명물이겠는데, 여기. 장작불 곰탕. 여기가 무슨 곰탕집이죠?
전주검정.
전주곰탕집. 전주곰탕집 마당에 잠시 이 정자를, 야, 정자로 하기에는 이게 뭐 작은 오막 초가 삼간 집 같아.
아니, 벽 막아서 저거 하나 있으면
벽만 만들면 집이네, 그냥. 그죠? 벽만 만들면 집이네. 야, 담장 옆에 놓으니까 아예 울타리 같고. 요즘은 어디서 작업하세요?
홍천에.
홍천에?
예.
무슨 작업이에요?
그건 농막.
농막?
예.
홍천까지 가서?
예.
멀리 가셨네요.
산속, 산속.
<laughs> 아, 촬영을 했는데 머리 모자를 벗으면 어떡해.
저기.
<laughs>
<laughs> 그 사람은 마나님이 아파가지고, 마나님 개인 요양원 들어가고.
아, 부인이 아프셔갖고. 사실은 우리가 아프기 전에 들어가야 되는데, 근력 좋을 때 전원생활이지, 그죠? 아파서는 안 돼. 근력 좋을 때 전원생활이지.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60 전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형님은
아니, 그렇게 사는 게 좀 남으면 좋아해봐도 본인은 별로야.
어디, 시골에?
야, 산속에.
산속에 처박혀서 사는 게?
그래. 그 사람은 이제 지금 처음에만 뭐 그런 게지 오래 가면은.
에. 그렇지, 힘들어. 오래 버티기가 쉽지가 않다고.
명함이요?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아이고, 여기 뭐 명함도 갖다 놓고.
아, 반만 해도 되죠. 예, 예. 반만 하든지, 뭐, 한 칸만 해도 관계없어.
<laughs> 아이고, 여기 뭐 홍보 효과 끝내주네, 여기 뭐.
두 칸도 되고. <laughs> 예.
여기 오시는 분들은 뭐 전부 다 한마디 하겠는데, 이거.
이게
재밌습니다. 원두막입니다.
아니, 그래서 거기 간판 글 하나 써달라니까.
그거 쉽게 안 됩니다요. <laughs>
아니, 그거 가요, 저기.
직수기로 파도 되고,
예. 아니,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좀 그러니까.
아, 직수기로 파서 그라인더로 날리면은 저기,
아이, 그렇게 글씨체가 문제지.
글씨체가 문제지요. <laughs>
아니, 그거 아저씨, 저거 조각하는 아저씨 있긴 있어.
아니,
아,
어디 저기,
아까 그 아저씨는 작품을 이렇게 하니까, 전에 보니까 저, 한 짝씩 하는데 50만 원씩 두 짝 하는데 120만 원 달래.
이 아주 비가 많이 와서 끊겠습니다.
<laughs> 그래갖고 120만 원 주고 저짝에 해줬다니까.
뭐를?
간판, 저 정자 거시기 간판.
예.
서각은 저 상철이가 잘하지.
여기 아저씨 그 아저씨 참 잘해요. 그 되게 예술성이 뛰어나. 진짜 조각하는 거.
아, 그 여기 예천에 그 이상철이 몰라요?
몇 천에?
예.
잘 모르.
제가 갔다 제가 잘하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접겠습니다.